자, 엎드린 자세를 만들어 보시고요. 두 손을 포개서 이마를 손등에 내려놓습니다. 자, 두 무릎을 구부리고 무릎 간격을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려요. 자, 이제 두 발을 왼쪽으로 기울여서 바깥쪽 복숭아뼈 시계추가 매달린 것처럼 바닥으로 축 늘어뜨려요. 마시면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다시 오른쪽으로 넘겨서 늘어뜨립니다. 마시고 제자리 다시 왼쪽으로 넘기면서 허리가 꺾여 골반이 밀리는 게 아니라 고관절에서 회전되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다시 반대로 넘겨요. 마시고 5번씩 할게요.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넘깁니다. 마시고요. 넷, 내쉬면서 왼쪽으로 넘겼어요. 마시고 다시 오른쪽. 고관절 회전됨을 느껴보시고 마시고 다시 왼쪽입니다. 자, 회전되는 고관절 시원함을 느껴보시고요. 다시 마시고 골반이 밀리는 게 아니라 고관절을 느껴보세요. 마시고 제자리. 자, 이제 두 다리를 펴놓습니다. 두 다리를 모아 발을 붙여주실 거고요. 두 팔을 수평 옆으로 벌려요.
자, 좀 비틀기를 해보실 텐데 오른 무릎을 구부려 그쪽 허벅지 무릎을 들어줍니다. 자, 왼쪽 귀가 바닥에 닿게 하시면서 골반을 세워 뒤로 넘긴 발이 바닥에 닿아요. 자, 뒤로 멀리 보내 허벅지 앞이 늘어날 때, 자, 왼손 끝 손바닥을 멀리 길게 하셔서 가슴 안쪽까지 늘어나세요. 다시 제자리. 내쉴 때 다시 무릎을 구부리고 같은 다리 허벅지를 들어서 넘깁니다. 후. 어깨 안쪽까지 늘어날 수 있게 해볼 거예요. 마시고 마지막 무릎 접어서 허벅지 들어 후. 좋습니다. 돌아오세요. 자, 발 가지런히 이제 반대쪽입니다. 자, 이제 왼쪽 무릎을 구부려 그쪽 허벅지를 들고, 자, 오른쪽 귀가 바닥에 뒤로 넘긴 발 뒤로 멀리 보내요. 허리가 꺾이지 않고 허벅지 앞이 늘어나는 느낌을 가져보시고, 자, 손끝 멀리 보내 오른손 어깨 안쪽까지 늘어나요. 마시며 제자리.
같은 다리 무릎 접어 허벅지 들고 다시 뒤로 넘길게요. 후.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접어 허벅지 들고 자, 머리 내려놓고 발을 멀리 보낼 거예요. 자, 어깨 안쪽까지 시원하다 생각하시고 배 안쪽에서 무릎 앞쪽까지 길게 늘어나요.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와서 후 내쉬세요. 자, 좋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돌아 누우실 거고요. 자, 무릎을 구부려서 무릎과 발을 똑같이 포개고 밑에 있는 팔로 베개 만들어 팔꿈치 접어 머리 베개를 하시고 정수리에서 꼬리뼈 뒤꿈치가 일직선, 위에 있는 손을 골반 위에 얹어 놓습니다. 자, 동작은 무릎을 오픈하고 다시 발을 오픈하고 발을 내려놓고 무릎을 내려놓고 8번 갈게요. 자, 하나, 둘, 후, 마시고, 넷, 마시고 손바닥 대고 있는 고관절에서 움직임 느껴보세요. 여섯, 후, 마시고 8번 갈게요. 일곱, 마시고 여덟, 좋습니다. 자, 위에 다리를 펴서 복숭아뼈를 위로 올려줍니다. 고관절 바깥쪽에서 자극 느껴지는 정도까지만 올리고 너무 높게 들지 않아요. 마시고 내렸다가 내쉬면서 하나, and, 둘, and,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정지. 자, 고관절 자극 느끼면서 조금 더 올려볼게요. 유지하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내립니다. 자, 그대로 엎드려 반대쪽 운동을 할게요. 자, 돌아 누우시고 밑에 있는 발로 머리 베개를 만들고 무릎을 구부립니다. 위에 있는 손 골반 바깥쪽 짚어보시고 무릎을 오픈하고 발을 오픈해요. 손에서 고관절 움직임 느껴보세요. 무릎 오픈, 발 오픈. 제자리 마시고 둘, 셋, 넷, 마시고 후, 다섯, 후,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자, 이제 다리를 펴보시고 복숭아뼈 바깥쪽을 위로 올려 팬티 라인에 있는 부분에 자극을 느껴볼게요. 내렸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의 정지. 자, 유지하시고 고관절 느끼면서 조금 더 올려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좋습니다. 내려놓으시고 후. 자, 이제 바로 누워보시고, 자, 무릎을 세우고, 자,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두 손을 왼쪽 허벅지 뒤에 깍지를 하시고 팔꿈치 구부려 다리를 천천히 안아보세요. 골반이 너무 많이 들리지 않도록 꼬리뼈를 살짝 내린다는 느낌. 자, 오른다리 엉덩이 바깥쪽이 이완되시는 거고요. 후, 호흡을 내쉬어요. 자, 다리를 바꿔줍니다. 왼쪽 발목을 올려주고요. 자, 오른쪽 허벅지 뒤에서 깍지하고 팔꿈치 구부려 다리를 당겨볼 때 꼬리뼈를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줘요. 자, 왼쪽 골반 바깥쪽 엉덩이 뒤쪽이 늘어나요. 좋습니다. 이제 발을 내려놓으실 거고요. 자, 이제 발을 벌려서 자기 손에 뒤꿈치가 닿도록 힙 쪽으로 뒤꿈치를 당겨 오시고, 자, 오른 무릎 안쪽이 바닥에 닿도록 무릎을 내려줍니다. 마시고 제자리, 반대쪽 무릎 안쪽 면 바닥 가까이, 이때 허리가 저절로 뜨게 되어 계시고요. 일부러 붙이려고 하진 않으실 거예요. 마시고 오른쪽, 자, 내 배 안쪽 비키니 라인 허벅지 앞이 늘어나요. 마시고 내쉬면서 정수리에서 무릎까지 자연스럽게 길게 늘어납니다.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오른쪽 어깨 긴장을 풀어주세요. 마시고 왼쪽 내쉬며 마지막 내쉬고 오른쪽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 좋습니다. 이제 무릎을 세워 발을 모아줍니다. 골반 넓이. 자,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하실 텐데, 자, 오른발을 들어 오른손을 무릎 안쪽으로 넣어서 발날 바깥쪽을 잡아요. 왼손은 왼쪽 골반 위에 얹어놓습니다. 자, 이제 올린 다리 무릎이 바깥쪽에 닿도록 바깥쪽으로 열어줘요. 후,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둘, 마시고 셋. 넘겨서 조금 더 여유가 되면 무릎을 살짝 더 펴려고 해볼 거예요. 자, 마시고 넷, 마시고 마지막 다섯. 가서 이제 무릎을 조금 더 펼 수 있으면 유지하고 이제 왼쪽 다리도 밑으로 펴놓습니다. 기다리고 셋, 둘, 하나. 자, 왼 무릎 세우고 오른 다리 접고 발 내려놓을게요. 자, 반대쪽 이번에 왼쪽 다리를 들고 손을 발날을 잡아요. 자, 오른손은 골반 뼈 위에 올려놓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넘기면서 고관절과 다리 안쪽이 늘어나요. 다시 돌아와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괄약근 느끼면서 마시고 넷. 자, 다리를 펼 수 있으면 조금 더 펴보고 마시고 다섯. 자, 유지하고 오른 다리를 밑으로 펴놓습니다. 자, 두 다리가 서로 멀어지면서 고관절이 더 이완될 수 있도록이요. 좋습니다. 오른 무릎 세우고 왼 무릎 접어서 발 내려놓을게요. 호흡을 후 내쉽니다. 자, 이제 허벅지 뒤쪽 스트레치예요. 오른발 들어서 무릎 뒤에 두 손을 깍지하시고, 자, 천천히 얼굴 쪽으로 발을 당기실 건데요. 골반이 너무 들리지는 않아요. 꼬리뼈를 살짝 내리고, 자, 발목을 왔다 갔다 5번을 움직일 거예요. 자, 발등을 당겨보고 내쉬면서 발등 길게 포인트. 자, 무릎을 조금 더 펴려고 해보고요. 마시면서 발등을 당기고 내쉬면서 발등을 폅니다. 자, 발목과 무릎에서의 자극이 가장 느껴지도록 하시면 되고요. 고관절과 허리까지 자극이 크게 가진 않게 포인트, 넷, flex, 포인트, 마지막 flex, 포인. 자, flex 상태에서 무릎을 조금 더 펴고 팔꿈치 구부려 다리를 조금 더 당깁니다. 셋, 둘, 하나. 자, 무릎 접어 내려놓고 후. 자, 반대발 들어 무릎 뒤에 깍지 하시고 팔꿈치 구부려 살짝 당겨요. 자, 꼬리뼈를 바닥으로 조금 더 내려보시고 발등을 당길 때 발목과 무릎에서의 자극이 더 많이 오도록 하시고 발등 길게, 다시 발등 당겼다가 발등 포인. 너무 강하게 당기면 허리에서만 자극이 오기 때문에요. 자, 발목과 무릎에서 자극 느껴볼게요. 넷, 포인, 마시고 flex, 내쉬고 포인. 자, flex에서 팔꿈치 구부려 다리를 조금 더 당겨봅니다. 무릎을 조금씩 펴려고 해보고 셋, 둘, 하나. 발등 늘리며 내려놓습니다. 후. 자, 이제 무릎을 발을 서로 붙이고 무릎을 벌려 발바닥이 서로 마주 붙도록 나비 자세를 취해요. 자, 뒤꿈치가 회음부 쪽으로 가까이 오진 않아도 되고요. 편안하게 고관절을 열고 두 손 깍지에서 자, 머리 위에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눈을 감으시고 호흡을 편안하게 해보세요. 고관절과 허리가 시원해질 때 발바닥까지 시원해집니다. 어깨의 긴장을 풀고 좋습니다. 무릎을 모아주시고 두 손을 풀어서 골반 옆으로 갖고 와 다리도 하나씩 펴놓으실게요. 발끝에 힘을 빼고 손바닥 천정 바라보도록 돌려놓습니다. 귀와 어깨 사이를 조금 멀리 하세요. 호흡을 깊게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요. 다시 한번 깊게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요.